안녕하세요. 환호힐스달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환호힐스테이트 43평 B타입 알아보겠습니다. 43평 B타입은 총 258세대로 1블럭과 2블럭에 나누어져 있습니다. 타워형 구조로 거실 이면이 개방되어 코너 전망이 특화된 세대입니다. 일자형 주방 방 3개, 욕실 2개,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 드레스룸 파우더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 기본은 강마루, 거실 아트 월과 현관 바닥 기본은 포세린 타일, 주방 상판과 디딤판 기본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기준층 천장고는 2350, 우물천장은 2480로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기본 제공되며 자녀방 붙박이장 전동식 빨래 건조대, 발코니 선반도 기본 제공됩니다. 환호힐스테이트 43B 타입 관련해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상단을 확인해주세요. 부동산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문의는 필수. 환호공원을 품고 있는 환호힐스테이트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환호힐스달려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